크리스마스이브 날 아빠와 어린 아들이 함께 택시에 탔습니다. 성탄 커플 니트를 입고 루돌프 머리띠까지 함께 썼는데요. 이를 본 택시기사가 아이에게 한마디를 건넵니다.
에야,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까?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까?
그리고 이어진 말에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고 아빠는 강하게 항의에 나섰는데요. 도대체 어떤 말을 들었길래 이 부자가 큰 충격을 받은 걸까요?
예, 실제 사연을 당사자 특정을 이유로 일부 각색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교수님, 시작해 주시죠.
네. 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40대 여성이에요. 12년 전에 크리스마스 날 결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 지금의 남편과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맞이한 크리스마스 때 이 남편이 뭐를 받고 싶어? 라고 물어봤대요. 그런데 이 아내께서는 응, 그냥 꽃이면 다 좋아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무려 빨간 장미 100송이를 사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어렸을 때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나는 한 번도 크리스마스를 제대로 즐겨본 적이 없었어 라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성인이 된 후에 여유가 생기니까 크리스마스에 빠졌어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크리스마스만큼은 내가 원하는 선물을 언제나 사주겠다고 얘기했고 6개월 후에 두 사람은 결혼하게 됩니다.
야, 이 남편 크리스마스에 진짜 진심이네요.
진짜 진심이에요. 12월 1일도 아니고 11월 1일이 되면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우고요.
오.
하루 종일 정말 그 머라이어 캐리 노래를 비롯한 온갖 캐럴이 집 전체에 울려 퍼진다고 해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 신혼 초에 올해는 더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다고 했던 그 남편 있잖아요. 뭔가를 작성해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붙여놨다고 해요. 참 내용이 <laughs> 신박해요. 제가 확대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 자, 언뜻 보면 좀 암호문 같아요. 잘 읽어보겠습니다. 땡땡 아파트, child 뛰는 거, 런을 위한 이벤트. 산 모양입니다. 산타를 wait하는, 기다리는 집을 찾습니다. 산타가 신청자 각 홈의 방 문짝입니다. 이 문 이모지인데 방문해, 선, 해, 선물을 전달해 드립니다. <laughs> 참. 그리고 아래 방문 시간, 모집 마감 기한, 또 자신의 연락처를 다 써요. 자, 혹시나 어린아이들이 이걸 읽을까 봐 영어에 한자에 이모지까지 다 섞어서 이런 문구를 제작을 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산타 방문 신청자를 받아서 크리스마스이브 날 산타복을 입고 각 집마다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러 갔다 왔는데 이때 사비를 100만 원을 썼대요.
그렇군요. 자, 매년 겨울이 올 때마다 사연자는 귀가 아팠다고 합니다. 사연자 아내 역의 김하은 아나운서, 남편 역의 박지훈 변호사, 별별극장 레디 액션.
여보, 나 퇴근했어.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아, 여보 왔나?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진짜 엘리베이터에서부터 누가 막 노래를 켜놓고 노래를 막 부르고 있길래 누군가 했더니만 아, 진짜 당신도 어지간하다 진짜.
아이, 야, 어쩌노? 연말 분위기 난다, 아이가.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아, 근데 여보, 난 진짜 궁금한 게 나는 크리스천이라고 해. 당신 무교잖아.
난 종교가 없지.
왜 나보다 크리스마스를 더 좋아해?
뭐 어쩌노?
진짜 신기해.
내년 우리 애 이게 태어나면 원하는 거는 내가 다 해줄 끼다. 모든 걸 해줄 끼야.
아, 그래라 그래.
아, 모든 걸 해주겠다는 그 말 현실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음에 정말로 아들이 태어나는데요. 남편은 이 아들이 원하는 걸 다 해줬어요. 그래서 성탄절 당일에 사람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도 가자고 하는 놀이공원, 뭐 동물원, 뭐 아쿠아리움 다 갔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이 6살이 됐는데 이때 당시에 전국적으로 아주 인기가 많은 유행하는 애니메이션하는 아주 희귀한 그 카드가 있는데요.
예.
이거를 받고 싶다고 이 아들이 산타한테 소원을 빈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게 구하기가 어려워요. 다 품절이에요. 어디 가도 없어요. 그래서 열흘 넘게 다 돌아다녔는데 이게 없었는데 겨우 한 문구점 주인으로부터 이거 내일 아침에 오전에 들어옵니다. 얘기를 듣고요. 그날 밤에 아예 가게 근처로 갑니다. 그래서 밤새 차에 있다가 새벽 5시부터 줄을 서가지고 결국은 이 오픈런, 네, 겨우 이 카드를 손에 넣었는데 아들한테 줬죠, 선물했죠. 근데 정작 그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감기 때문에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응급실까지 갔거든요. 이 정도로 크리스마스의 진심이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앞서 그 택시 그게 이제 지금 얘기가 나갑니다.
3년 전으로 갑니다. 그날도 크리스마스 이브였고 아들하고 뭐 이제 크리스마스 하려고 이런 복장을 해가지고 택시에 탑승을 했는데 택시 기사가 아마 그걸 보고요. 네 몇 살이냐고 물어봤는 것 같아요. 8살이에요 라고 하니까 아이고 그 네 나이에 아직 산타를 믿니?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동안 그 네 받은 선물 그 뒤에 너가 아버지 다 사주신 거야. 빨리 아버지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어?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기사님이. 남편 애가 이렇게 울었어요. 울음을 터뜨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당장 차 세우라 요구했고 이게 도로 한가운데에서 싸움이 났습니다. 왜 우리 아들 동심을 파괴하냐라고 택시기사하고 말다툼이 벌어졌고요. 결국 택시기사가 졌어요. 아이한테. 야, 내가 한 말 다 거짓말이야. 산타 정말 있어. 진짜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뭐 이렇게까지 굳이 해야 되나요?
아니, 사연자분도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좀 유난스럽고 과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대요. 물론 결혼 전에야 장미 백송이 너무 로맨틱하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크리스마스 때마다 지출이 너무 과해지니까 좀 부담스러웠다고 합니다. 결국 사연자, 제발 크리스마스 날만큼은 조용히 집에서 쉬면 안 될까라고 부탁을 하는데 남편은 아니 1년에 딱 하루인데 그것도 못 해주냐, 아들을 위해서 그것도 못 해주냐 이러는 거예요. 내가 나머지 364일은 정말 다 참겠다, 양보하겠다, 제발 크리스마스 딱 하루만 내 맘대로 할 수 있게 해달라 하도 부탁을 하는 데다가 주변 지인들한테 고민을 털어놔도 이 무신경한 남편보다 이렇게 좀 신경 써주는 남편이 100배 낫다 이렇게 하니까 사연자 그냥 꾹 참고 살았다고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사달이 납니다, 손 변호사님.
그렇습니다. 작년에 3학년 전 초등학교 3학년 아들이 최신 휴대전화 갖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아, 갖고 싶어요 뭐 했겠죠. 네. 그랬더니 이 사연자는 너무 사치스럽다 반대했지만 아빠는 1년에 한 번이니까 사주자 사줬어요. 근데 올해는 4학년이잖아요. N으로 시작하는 그 엔텐도 게임기 이거 갖고 싶다고 하는데 이게 본체만 65만 원이고 다 합하면 150만 원이거든요.
예. 아.
이걸 정말 사줘야 되냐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 초등학교 4학년 아들 이제 아빠를 역이용하는 나이가 됐습니다. 크리스마스를 하루 앞두고 부부싸움 별별 극장 레디 액션.
여보, 당신 이번에 진짜 그 엔텐도 사줄 거 아니지?
왜?
아니지? 그 150만 원짜리.
야, 우리 애 그 하나뿐인 소원인데 웃잖아. 이거 안 써줬다가 어? 산타가 없나? 이러면 우열라고 우열라고 어?
여보, 우리 월급 좀 생각해. 아니, 걔 11살이야. 산타 없는 거 다 알아. 내 아들이지만 안 순수해. 여보, 요즘 애들 몰라? 아니, 산타 없는 거 다 안다고.
아니, 니는 진짜 우리 아들 모른다. 그래 모르나? 가 정말 순수하다.
아, 진짜.
그 산타한테 그 비는 그게 소원이라 하니까 어?
하, 여보, 생각해봐. 땡튜브 보고 그렇게 게임하는 애가 어딜 봐서 순수하니?
야야야야야 조용해라 조용해라 시켜.
와.
얘 듣겠다. 나는 선물 무조건 해줄라니까 니는 가만히 있어라. 내 돈으로 할게. 내 돈으로 할게. 가만히 있어라.
아, 자, 교수님이 정리 좀 해주시죠. 자, 교수님한테 이거 여쭤볼게요.
네.
그 아들 녀석 다 알면서도 저런다 아니다.
당연히 알면서도 저런다. <laughs> 네, 요구 수준이 너무 세잖아요. 이 아빠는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지만 사실은 자기 회복, 자기 위로, 자기 치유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렸을 때 한 번도 산타나 크리스마스를 즐기지 못했대요. 그게 아주 한이 되고 상처가 된 거죠. 아빠의 그 마음은 위로해주되 교육에 좋지 않습니다. 아이가 기다릴 줄도 알고 참을 줄도 알아야 되는지 요구하고 또 엄마만 악역을 담당하잖아요. 선물은 사주고 아빠의 치유도 하되 한계를 두어서 해줘야 한다가 제 답입니다.
그렇군요.
제보는 사건반장. 가족 여러분의 목소리를 사건 반장에 들려주세요.